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오늘 화요일, 예, 오늘 어, 어제 밤부터 해서 비가 좀 오더니 오늘 조금 선선하네요. 밤에 그래도 날씨가. 우선은 콜 하나 잡았어요. 콜카드 먼저 올려드릴게요. 청라 가는데 가정동 경유예요. 이거 지난주에도 탔던 콜인데 지난주에 얼마였지? 육만 오천이었던 것 같은데, 이건 일단은 금액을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운행을 마치고 나서 상황실 얘기해서, 예, 금액을 조금, 일단 금액이 잘, 최소 금액으로 봐도 오만 오천 원 이상은 나와야 되는 건데 일단 금액은 잘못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확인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운행을 마치고 나서 이건 얘기해야 돼요. 예. 아무튼 그러면 될 것 같고, 콜이 뭐 뜨긴 떴어요. 뜨긴 떴는데 별로 이렇게 크게 땡기는 콜들은 없었어요. 예, 그래서 다 넘기고 있다가 이제 시작하네요. 열 시가 넘었어요. 얼른 얼른 타고 다닐게요. 그러면 우선 청라, 이거 가정동 들렀다 가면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우선 일단 움직일게요. 그러면은 청라 가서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 여기 청라 도착했고요. 아까 저기 여기 청라 오는 거는, 예, 지금 운행 마치고 상황실에, 예, 얘기하면서, 예, 금액은 수정됐어요. 예, 수정을 해줄 수밖에 없는 게 같은 고객님 같은 오더예요. 경유지 도착지가 다 똑같아요. 그러면은 그, 지난주에 제가 육만 원에 갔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은 안 바꿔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똑같이 지난주랑 똑같이 육만 원에, 예, 금액 수정이 됐고요. 그리고 나오면서 일단 망원동 잡았어요. 요거 사만 원. 얼른 일단 서울로, 예, 마포 쪽으로 가볼게요. 망원동 갔다가 어, 망원동에서 바로 잡는 게 좋은데 안 되겠다 싶으면 저는 합정으로 안 들어가고 상암 쪽으로 빠져서 잡아, 잡을 가능성도 크긴 한데, 아무튼 콜 뜨는 대로 빨리빨리 움직일게요. 오늘 스타트가 늦어가지고 부지런히 최대한 콜 한 콜이라도 살아있을 때 빨리 움직이는 게 좋아요. 네, 그러면은 망원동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아까 전에 망원동 가는 거는 영상 찍고 나서 손님한테 가고 있는데, 저 뭐야, 다른 기사님 오셨다고 취소해달래요. 옌병하련. 그럴 건 왜 부르는겨? <laughs> 그래, 우선은 이거 갈게요. 일단 독산동 사만 원. 아, 독산동 근데 이거 착지 보니까 그 착지 자체가 나쁘지는 않아요. 그냥 독산 거기에서 쭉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구디 쪽으로 올라가는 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예. 그 길가예요. 길가. 그래서 착지가 나쁘지는 않아서 일단은 갔다가 뭐 독산, 아 독산이래. 독산에서도 뜰 수 있고 가디 구디에서도 충분히 인천 오는 거, 예, 충분히 나오죠. 예. 얼른 일단 서울, 근데 운행 시간이 이게 한 사십 분은 조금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일단 갑니다. <laughs> 콜 취소됐을 땐 빨리 얼른 다른 거 잡고 가야 돼요. 구로 삼만 원. 어.
저거보다 인내게 낫다. 그리고 이거 잡고 나니까 영종 가는 거 한 세 개 떴어요. 예, 손님 통화하고 나서 영종 가는 거 한 세 개 떴는데 삼만 원이라서 다 패스. 예, 우선은 독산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독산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독산동 도착했고요. 그나마 여기 독산동은 예, 괜찮아요. 여기 큰 길가 쪽, 큰 길가 쪽 이쪽에서 쭉 올라오면 구디 맞나? 예, 구디. 예, 이쪽으로 쭉 올라가도 되고 아니면 가디 쪽으로 봐도 되는데 지금 아마 버스가 구디 쪽으로 가는 버스만 있나? 모르겠어요. 지금 오면서 콜 좀 몇 개 뜨긴 도착해서, 예, 도착해서, 예, 콜이 몇 개 뜨긴 했는데 일단 넘겼어요. 뭐 방배동 이만 오천 원 뭐 이런 거. 어, 여기 밑에 시흥동, 여기 시흥동, 여기 밑에 시흥동 맞나? 여기 아래, 아래가, 예, 시흥동. 시흥동에서도 뜬금포로 콜 나오고, 여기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있는 요 큰 길 라인으로 해서 쭉 콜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구디 가디는 네, 믿고 가죠. 네, 인천 기사님들이라면은 구디 가디 가면은 어지간해선 인천은 하나 떠요. 네, 진짜 희한하게 왜 구디 가디에서 인천이 잘 뜨는지는 난 모르겠지만 진짜 잘 떠요, 인천이. 자, 우선 저도 일단 버스 좀 보고요. 네, 버스 빨리 오는 버스를 위주로 타고 구디를 가든 가디를 가든, 예, 이동하면서, 예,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여기 위로 올라가고 있다가 지금 밑으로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시흥동 쪽으로. 예. 우선 정왕동 가요. 삼만 육천구백 포인트. 대충 한 사만 육천 원 돼요. 시흥동 호텔 트리플 A. 지금 제가 가는 길 따라 쭉 가면 나오더라고요. 한 일 킬로미터 가야 돼요. 스윙? 난 스윙 안 타요. 아, 저기 앞에 지쿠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있으면은 그냥 얼른 타고 갈게요. 힘들어. 걷기 힘들어요. 그러면은 우선은 정왕동, 정왕동, 정왕동 서울 깍두기 어딘지 아시죠? 네. <laughs> 그럼 정왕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정왕동, 네, 도착했고요. 여기에요. 지금 착지 정말 좋아요. 예, 여기 저, 여기거든요. 지금 여기에요. 여기 착지 정말 잘 떨어졌어요. 여기 룸사롱 오셨어요. <laughs> 여기 왔는데 이제 여기서 콜을 잡아야 되는데 솔직히 이쪽 라인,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제가 바라보는 앞에 지금 쭉 해서 중간에 아파트 몇 개씩 있고 또 이렇게 상가 있고 또 아파트 있고 뭐 이렇잖아요. 이 라인에서 콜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보면은 멀리서 보면 정왕동에서 진짜 콜 뭐 한 시, 두 시까지도 막 바닥에 깔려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항상 정왕동은 내가 오면은 없어. 이상해.
참 희한해. 왜 그러지? 아, 정왕동이 나랑 안 맞는 동네는 아니거든요. 안산은 나랑 안 맞아. 안산은 나랑 안 맞는데 정왕동은 나랑 그래도, 그래도 여기서 죽은 적은 없고 콜은 어지간해서는 다 잡고 나가는데 맨날 힘들게 잡고 나간단 말이에요. 아, 우선은 여기 지금 한 군데만 보기에는, 아, 권선동? 뭐가 권선동이었던 것 같은데, 예, 뭐가 순삭됐어요. 카카오였는데 띵동 띵동 하다 없어졌어요. 딴 데 보는 사이에. 아무튼 우선은 여기 한 군데만 보기엔 조금 애매하고요. 여기 한 블럭 정도 더? 몇, 여기 뭐 몇 블럭 몇 블럭 해요 하는데 그건 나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 앞에 블럭까지, 예, 조금 바운드 좀 넓게 보면서 콜 잡을게요. 여기서 혹시라도 거북섬 이쪽에서 뜨면은 조, 단가 괜찮다 싶으면 택시 싸도 금방 가니까 얼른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예, 우선은 여기 근처에서 바로 잡았어요. 일단 고척동 오만 원 갈게요. 응, 단가 잘 줬네요. 왜 오만 원이나 주지? 이거하고 두 콜이 떴어요. 은평 가는 거 오만 원하고 이거 두 개 떴는데 은평 가느니 둘 다 착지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예, 그래도 고척이 낫죠, 은평보다는. 예, 그러면 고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지금 여기 고척동 도착했고요. 지금 저기 구로에서 운남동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짜리 있어요. 예, 안 가요. 찬들로예요. 또 베르일이에요. 베르일. 베르일 안 가지. 삼만 오천 원에 못 가지. 운서역 하늘도시여도 삼만 오천 원에 진짜 못 가요. 빠졌다고? 이야, 뭐야? 배정 완료 떴어. 영종기사님이 가나? 아니구나. 다시 튀어나왔네? 좀 올려봐. 올리면 내가 갈게요. 저거 올리면은. 그리고 여기 지금 떨어지는 여기 고척벽산이, 여기 이 아파트 고척동 제가 많이 안 와봤는데 이 아파트만 몇 번 와봤어요. 여기 바로 옆에가 고척돔이잖아요. 예. 나쁘지 않아요. 여기 앞에 N버스 다녀요. N, 엔 십육 번 이거 타면 여의도까지 가거든요. 우선은 N버스를 타고, 예, 타고, 타고 그 버스가 이쪽 앞쪽으로 해서 저쪽 여-, 영등포역 해서 여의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내가 알기로 그런데 맞나? 아무튼 우선 그 버스를 타고, 아우, 아우, <laughs> 죄송합니다. 우선 그 버스를 타고, 예, 올라가면서, 예, 여의도 쪽으로 가면서, 여의도 가면 또 인천이 나오고, 아니면 여기에서 버스 타고 가다가 영등포에서도 인천이 나오고, 구로에서 이거 영종도 가는 거 커지면 가면 되는 거고, 예. 아무튼 우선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N버스를 타고 여의도로 넘어왔는데 영등포에서 콜이 떴어요. 인천시청. 다들 기사님들이 인천시청 잘못 찍은 줄 알고, 예, 잡았다 뺐다 잡았다 뺐다 하다가 사무실에서 빡이 쳤어요.
<laughs> 삼 분 시작했는데 사 분까지 올랐네요. 이거 시천동에 인천 서구 시천동. 예. 여기 두부사랑 콩비지, 예, 두부와 콩비지. 여기 저, 저도 여기 가서 밥 먹어본 데거든요. 예, 어딘지 알아요. 여기서 저기 걸어 나오는 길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알, 알기 때문에 가긴 하는데 일단 이거 택시 탔어요. 그냥 뭐 여기서 버스 타고 뭐 아니면 공유 바이크 타고 가도 되는데 힘들어요. 그냥 택시비 그냥 태우죠. 뭐 한 칠, 팔천 원 나올 것 같은데 얼른 일단 서구 시천동, 예, 가서 어딘지 보여드릴게요. 예, 그러면은 시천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영등포 거 아까 콜 잡은 거, 예, 출발지에 왔어요. 왔는데 도착했는데 이게 두 콜짜리거든요. 하나가 신림인가 신도림 가는 거, 신, 신림이었다? 신림이었나? 신도림이었나? 아무튼 그거하고 이거하고 두 콜짜리였는데, 예, 지금 일단 대기가 걸렸어요. 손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한 시간 정도 있다 간대요. <laughs> 이거 법인콜이에요. 케이디 법인콜인데 한 시간 있다 간대요. 그럼 한 시간 있다 가면은 대기비 뭐 보고 하면 뭐 한 육만 원 되겠죠. 이십 분에 오천 원씩 오르니까, 예, 육만 원 되겠네요. 그러면은 아까 내가 여기 출발지 도착한 시간이 두 시 한 오십 분 정도 돼요. 예, 두 시 오십 분 정도 되는데 아무튼 뭐 넉넉히 잡고 네 시에 출발해서 시천동 가면은 네 시 반 사십 분, 거기서 부지런히 걸어서 검암역 가면은 딱 공항철도 첫차 딱 맞아요. 예. 그래서 뭐 고객님이 먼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전화가 와서 대기를 해주실 수 있으시면 대기를 해주시고 아니면은 콜을 딱 다시 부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 시간에는 내가 시천동을 가잖아요. 가면요 아무런 아무것도 없어요. 거긴 진짜 아무것도 없고 콜을, 콜이 뜰 가능성이 제로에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예, 나는 대기하고 공항철도 첫차 타고 가는 게 무조건 남는 장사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예, 대기 중에 있습니다. 해서 뭐 아까 전에 시천동 가서 뭐 어디 보여드린다고 하긴 했는데 그냥 여기서 오늘은 영상을 마감을 할게요. 예, 뭐 대기비 포함해서 어, 아마도 다 하면 뭐 아까 사만 오천 원이니까 뭐 대기비 뭐 한 시간 보고 하면은 뭐 만 오천 원 더 올라서 육만 원 될 것 같고 해서 일단 가격까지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해서 오늘 총 이십오만 육천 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감을 할게요. 영상까지 오늘은 그냥 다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또 시천동 가서 영상 찍어봤자 의미도 없고 거기 간다고 콜이 절대 안 나와요. 거기 지금은. 예. 물론 낮에 주말 낮에나 이런 데는 거기 시천동에서 가끔씩 콜이 나오긴 하는데 큰 기대할 만큼, 예, 콜이 나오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타트가 많이 늦었어요. 열 시 넘어서 스타트했죠. 열 시 넘어서 스타트를 했고 그리고 청라 도착하자마자 망원동을 잡았는데 그게 취소가 되고 거기서 흔들릴 뻔 했는데 그 다음부터 그래도 연계 연계 연계해서 잘 왔네요. 그래도. 그리고 아까 여기 오는 거 택시비 칠천 원 나왔어요. 칠천백 원? 칠천백 원 나왔나? 칠천 원 나왔나? 아무튼 예. 금방 와요. 예. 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어, 요거 마지막 콜 뭐 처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